안녕하세요. 싸일러스 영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2 영어 1과 본문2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필기를 잘 하며 들어주세요. 필기 잘 했는지 차후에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your friends, 여러분의 친구들이 되겠죠? You can change your friends. 여기서 can은 조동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조동사 can이고 뭐뭐 할 수 있다. 그래서 can change, 바꿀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 나와야 한다는 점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친구를 바꿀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면 Does it sound strange? 물어보고 있죠. 의문문입니다. 우리 does로 시작을 했고 주어 나왔고 그 다음에는 동사 원형 형태로 나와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모양이 잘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사운드는 우리 감각동사라고 부릅니다. 그죠? 뭐뭐하게 들리다 라는 표현이 되죠. 그래서 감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와야 하는 점 주의해 보면 되겠습니다. 즉, 부사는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strangely 이렇게 부사 형태로는 나올 수가 없다라는 점 주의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trange, 그것이 이상하게 들리죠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may think that you have the perfect number of friends 라고 이제 표현이 나와 있네요. 자, 여기서 보면 you 주어 나왔고 그 다음에 may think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may도 조동사가 되고 뭐뭐 할지도 모른다 라는 표현이 되면서 우리 may think는 여러분은 생각할지도 모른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리고 that이 나와 있고 다음 that 절에 보면은 주어, you have 동사, the perfect number of friends가 목적어가 됩니다. 즉 완전한 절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어 동사 나오고 that 나오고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오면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으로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괄호를 쳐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해석은 여러분은 that 이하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라고 이제 해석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that 이하는 자, 여러분이 the perfect number of friends, 완벽한 수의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add a new friend to the list.
라고 우리 if로 시작하고 있는데, 자, 이때 if는 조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만약 뭐뭐 한다면의 의미입니다. 우리 if 조건절에서는 주의사항이 있는데 바로 동사가 미래의 의미를 가지더라도 현재 시제로 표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죠? 자, 우리 미래는 주절, 그죠? 미래 시제는 주절에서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해석을 해보면 if you add, 만약 여러분이 추가하면의 의미가 되겠죠. A new friend to the list, 명단에 새 친구 한 명을 추가하면, however, 얘는 이제 그러나의 표현이 되죠. 그러나 만약 여러분이 명단에 새 친구 한 명을 추가하면 you will feel, 그죠? 여러분은 느낄 것이다. 여기서는 이제 기분이 뭐뭐해질 것이다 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우리 even, even better 이렇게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자, better는 비교급이죠. 비교급. 자, 그러면 우리 비교급 앞에 even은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맞습니다. 비교급 강조라고 표현을 하고요. 비교급 강조고 이 비교급 강조는 훨씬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훨씬. 그래서 훨씬 더 기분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표현이 된 것입니다. Than before는 전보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비교급 강조로 넘어가서요. Even은 비교급 강조를 할 수가 있죠. 지금 문장에선 even이 사용이 되었고요. 또 우리 비교급 강조를 할 수 있는 것들을 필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en 대신에 사용될 수 있는 비교급 강조를 할 수 있는 것은 still, 그리고 even, even은 나와 있네요. 그죠? even, 그리고 far, 그리고 much, 그리고 a lot 이렇게 이 뒤에는 비교급이 나올 수 있어. 비교급이 나오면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사항, 비교급 앞에는 very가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까지 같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얘는 X입니다. X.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our mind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자, you thought one thing at first 라고 나왔는데 at first는 처음에는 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처음에 여러분은 자, one thing 이런 것을 생각했고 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고 and now You think another thing. 지금은 another thing, 다른 것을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면 that is okay 라고 나와 있네요. 괜찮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as someone said 하고 나왔네요. 우리 여기서 as는 뭐뭐처럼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as someone said는 누군가가 말한 것처럼 그렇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if 에다가 또 동그라미 이렇게 쳐보면 여기서 if도 이제 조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만약 you can change your mind, 여러분이 자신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면 이라는 표현이 되었고요. You can change your life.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focus on, 집중, 뭐뭐에 집중하다라는 표현이죠. 얘는 이제 명령문 시작이니까 뭐뭐에 집중해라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focus on the things that 대신 나왔네요. 자, 그러면 우리 the things 보니까 얘는 것의 의미가 됩니다. 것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 the things를 선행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that 나와 있고 are 동사가 연결되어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우리 이때 that을 관계 대명사 that이라고 하고, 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고 앞에 선행사 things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것들이 되겠죠. 어떤 것들이냐면 that are easy to change 이렇게 형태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바꾸기 쉬운 것들이 됩니다. 바꾸기 쉬운 것들에 집중해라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to change 보면 얘는 이제 to 부정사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이 to change가 easy를 이렇게 수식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easy를. 자, 그래서 easy는 또 형용사니까 to 부정사가 형용사를 수식한다. 그럼 얘는 부사적 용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꾸기 쉬운 것들에 집중해라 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and try to make today better than yesterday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try to 부정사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우리 try to 부정사 모양으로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라는 표현이 되죠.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자, 반면에 또 우리 try 다음에는 동명사 이렇게 ing 모양으로 나올 수 있는데 동명사로 나오면 뉘앙스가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라는 뜻이 되죠. 자, 여기서는 try to 부정사니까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입니다. 그래서 try to make today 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오늘을 better than yesterday, 어제보다 더 나은 게 만들려고 노력하세요 라는 표현이 돼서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만들려고 노력하세요 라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good luck, 행운을 빕니다 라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끝났습니다. 그래서 영상 듣느라 수고 많았고 여러분들은 여러 번 읽어보고 영작 테스트 준비해 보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